오늘 써볼 포켓몬은 히스이 대검귀야. 솔직히 오 세대 포켓몬이 샤로다 빼고 실전성이라곤 단 하나도 없잖아? 하지만 그중 유일하게 리전폼을 받고 떡상한 포켓몬이 대검귀인데 기존엔 없던 예리함 특성으로 딜 증가도 노릴 수 있고 전용기의 부가효과조차 상당히 훌륭하니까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 먼저 상대 선봉은 드래펄트가 나왔어. 내 선봉은 전툴라를 내줬는데 전툴라가 상대한테 마비를 걸고 끈끈내까지 깔아주면 모든 빌드업이 끝났거든? 그러면 지금부터 대검귀로 휩쓸어주면 되는데 대검귀의 전용기인 비검천중파는 이름도 모션도 멋진데다가 때릴 때마다 상대 필드에 압정을 뿌려서 교체해서 나오는 포켓몬들에게도 데미지를 줄 수 있거든? 심지어 이게 삼중첩까지 되어서 마지막에 나온 포켓몬은 거의 이십오 퍼센트 데미지를 입고 시작하기 때문에 막말로 기티 주고 전용기만 난사해도 일 인분 이상은 보장되는 포켓몬이거든? 심지어 내구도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다가 비검천중파가 백일류 기술이라서 예리함 특성도 받으니까 진짜 설계부터 디테일까지 완벽한 포켓몬이지? 그 뒤로 타부자고의 골드러시로 대검귀는 쓰러지지만 비검천중파의 압정 효과 때문에 타부자고의 체력 컷이 낮아졌기 때문에 무난하게 잡을 수 있었거든? 어떤 상황에서도 일 인분 이상을 보장하는 포켓몬을 원해? 그럼 이 샘플은 어때?